와우.
와우.
자, 그러면 이거는 소금에 좀 찍어 먹을게요.
어.
Oh yeah. 이거는 충분히 영국에 가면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이거는 그냥 고기 같은 맛? 오늘 뭘 먹나?
오늘은 영국에 있는 음식 먹으러 왔는데 영국식은 아니고 한국식이니까 완전 다른 세상 발견할 겁니다.
그러면 무엇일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와우, eel. 근데 영국에서는 삶아서 먹죠. 삶은 다음에 식혀서 차갑게 먹죠. 근데 여기서 구이 하죠. 근데 너무 비싸서 잘 못 먹지만 너무 좋아해요.
저는 한국 와서 좋아하게 됐어요. 영국에서는 내 스타일 아닙니다. 그럼 먹으러 갈까요?
갑시다. 와, 우리가 여기 장어집에 들어왔는데 맞아요.
어, 밖에 내 손 좀 봐. 얼마나.
건조해요. 주부 습관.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주문해 볼까요?
뭘 먹을까요?
소금 반, 양념 반, 사랑 반.
그리고 마실 거는?
아, 장어면 소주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반찬이 이미 나왔는데 너무 싱싱한 것 같은데요?
이거 삼겹살 먹을 때 많이 나오죠.
왜요?
생강. 나 치즈인 줄 알았다.
<laughs>
<laughs> 오랜만에 Cheers.
Cheers. 음.
위하여.
근데 장어는 이런 식으로 영국에서 나오면 인기가 있을 거예요. 요즘에는 옛날보다 장어 요리 더 많이 있고 뭐 K-푸드도 지금 인기가 많이 있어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음. 그럴 수도 있지만 일단 영국에서 이런 장어 구할 수 있냐 이거지.
이거는 뭔지 알아요?
추어탕?
추어탕. 이야, 밑에서 보면 좋은 것이 정말 많이 있어요. 음, 아, 내가 좋아하는 약간 비릿한 냄새. 와우. 사장님, 그 장어의 장점 좀 설명해 주세요.
예.
거리 부분 누가 먹어야 돼요?
<laughs> 힘 잘 쓰는 사람 드세요.
<laughs>
<laughs> 한국 사람 이 꼬리를 되게 좋아해요. 정력에 좋다 그러고 뭐 뭐다 말하는 사람 다 있어요. 저도 잘 그거는 잘 모르겠고요.
내가 양보할게 오늘.
근데 꼬리 두 개 있는데요?
아니, 두 개 다 먹어.
진짜요?
어.
아, 오케이. 자, 그러면 이거는 소금에 좀 찍어 먹을게요.
Oh yeah. 음.
요걸 여기다가 버무리고 이거 생강을 여기다 같이 두고 드시면 또 맛이 달라요.
그러면 이거 생강을 넣고 홍시가 넣으면
네, 참치는 요, 요 꼬리하고 같이 드셔보세요.
꼬리 먹으면 그 힘이 언제부터 생겨요?
아, 뭐 금방 생긴다는 사람도 있는데 <laughs> 한국 사람들은 이거 장어 드시고 막 마누라 이제 전화하잖아요.
아, 그러면 제가 우리 와이프한테 전화해 볼게요.
아,
Hello.
Hi, 우리 장어 먹고 있는데요.
네.
그래서 너무 일찍 일찍 자지 마세요. 그 폴은 나한테 꼬리 두 개를 양보했었어요.
사장님께서 꼬리 그만큼 먹을 거면 와이프한테 미리 전화해서 대기하라고 하거든요.
어. 근데 꼬리를 남편만 먹으면 안 되지. 나도 줘야, 줘야지 되는 거 아니야?
아, 진짜요?
<laughs> 어.
아, 그러면 좀 포장 포, 포장되는지 한번 물어볼게요.
같이 먹어야지, 팀이지. <laughs>
포장돼요.
사랑해요.
Love you.
Love you. Bye. 이거는 충분히 영국에 가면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이거는 그냥 고기 같은 맛?
네, 영국에 있는 문제는 이거 장어로 하면 사람들이 좀 거부감 좀 있을 텐데 뭔지 알려주지 않고 그냥 주면 맛있게 먹을 것 같아요. 영국 사람은 비위 좀 약해서 잘 모르는 거나 아니면 볼 때 좀 이상해 보이는 거는 좀 안 먹으려고 하는 사람 많아요.
그렇죠.
이거 심리적인 문제잖아요, 사실 다른 거보다. 그래서 먼저 먹고 이거 장어다? 그러면 그런 거부감은 싹 없어지고 다음에도 어, 장어는 먹겠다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이 식탁에 뭔가 모자란 하나가 있는 것 같아요.
뭐죠?
매운 고추는
안 그래도 좀 아유.
제가 한번 찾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헌팅하러 갈게요.
그렇죠. 꼬리 먹는지 오 분 만에 헌팅하러 간대요.
아, yes. 안녕하세요. 저는 매운 고추 찾으러 왔습니다. 작은 고추, 또 맵다. 칠리는 말이 조금 먹고 나눠 먹어도 되죠? 좀 드실래요? 그러면 내가 다 어쩔 수 없이 먹어야 돼요.
아이고, 이 장어 언제 먹으면 좋을지 알아요? 친구가 여자친구랑 헤어졌어. 한동안 슬프게 지내다가 연락 왔어. 야, 나 이제 옛날 여자친구 다 정리됐으니까 우리 헌팅하러 가자. 그럼 그날 장어 먹고 헌팅하러 가면 될 것 같아. 어떻게 생각해?
근데 저는 평생에 장어 먹을 기회가 없을 것 같아요. 저도 영국식 장어 좋아하기는 하는데 이거 훨씬 더 좋아요. 사실 우리 부모님들도 한 삼 년 전에 한국에 오셨을 때 장어를 먹고 너무 좋아하셨어요. 제가 꼬리를 먹어서 형님이 그거 마지막 한번 드셔보세요.
야, 그런 말은 쉽지. 이거는 아무 효과 없고 배만 부르잖아요.
그럼 제가 먹을까요?
오히려 거리에 효과 못 받았으면 이 새끼 뭐야? 야, 나 내 탑, 탑 하기도 전에 그냥 먹어버리면 어떻게 해?
오늘은 저만큼 이 경험, 경험을 좋아하셨다면 구독도 누르시고 like도 누르시고 알람도 누르시고.
이 꼬리는 효과 있었나 없었나 댓글에 직접 기재할 테니까 댓글 딱 쭉 싹 읽으셔야 돼요.
좋아요. 오랜만에 행님이랑 이런 것을 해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Cheers.
Cheers.
We're all Wednesday, aren't we?
아.